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녁은 치킨입니다. 치킨. 지금 닭을 이렇게 해동했고 요거를 씻어가지고 담근 다음에 밑간을 먼저 해주겠습니다.
To rock and roll.
소금 뿌려주시고
아, 얘네 봐. Garlic powder랑.
그다음에 파프리카 가루, 이쪽으로 오시죠. 자, 이제는 반죽을 만들 거예요. 반죽. 요걸로 계량하겠습니다. 반죽을, 튀김가루를 일단 한 컵, 한 컵 반. 그리고 워러 일단 한 컵을 넣어보겠습니다. 농도를 좀 봐야 되거든요. 일단 한 컵. 그다음에 저서. 아, 근데 내가 뭐 만들겠다고 말했나? 저는 오늘 아, 말 안 한 것 같은데? 치킨입니다. 치킨. 이 정도 흐르는 정도.
Okay, yeah, that should be fine.
투하. 꺾고 꺾고 그런 다음에 이런 비닐봉투에다가 이렇게 조금 넣으시고 튀김가루를 조금 넣고 하나씩 넣는 거죠. 넣고 위에 솔솔, 그다음에 넣고 위에 솔솔. 얘를 공기를 넣어준 다음에 sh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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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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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자, 한번 볼까요? <laughs> 여기서 꺼내줍니다. 반죽이 됐어. 음. 그냥 빨리 많이 넣어버려. 그냥 다 넣어. 맛있어 보이죠? 이제 슬슬 거두면 됩니다. 여러분! 아주 맛있는 치킨과 그다음에 약간 요런 이렇게 감튀를 튀겼어요. 제가 요거 이렇게 아시죠? 옛날 반죽 스타일, 그 옛날 페리카나 스타일 그걸로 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했고, 그다음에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제가 떡볶 그 양념 치킨 소스를 만들었습니다. 아주 아주 맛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한번 호로록 먹어볼게요. 치킨.
But they were unable to get flights from New Jersey in time.
제발 포커스.
Tie game It's the Nair family team win.
전혀 안 되고 있어.
Woo!
여러분, Good afternoon입니다. 지금은 한 시입니다. 한 시인데 제가 점심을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떡볶이를 먹고 싶었었는데 지난번에는 고추장이 없는 거예요, 집에. 그래가지고 고추장이 없어서 못 먹었는데 지난번에 마트 가서 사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떡볶이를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떡볶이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근데 또 제가 기가 막힌 그 국물 떡볶이 레시피 알고 있거든요. 혹시 알고 싶으시면 알려드릴까 말까 이렇게 고민 살짝 꼭 해봅니다. 근데 아시죠? 떡볶이는 솔직히 그 맛이 그 맛인데 다 약간 미세한 비율로 되게 약간 그런 약간 뭐라 그래, 맛이 조금 달라지잖아. 제가 레시피는 떡볶이 먹고 알려드릴까 말까 고민 좀 해볼게요. <laughs> 별것도 아닌데. <laughs> 아무튼 저는 이제 떡볶이를 만들고 다 만들면 찍을게요. 또 떡볶이 국물 카메라에 튀면 또 매, 맴이 아프니까. 오케이?
오늘의 저의 점심입니다. 국물 떡볶이고요. 양배추를 아주 듬뿍 넣어서 만들었어요. 밀떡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원래 국물 떡볶이는 숟가락으로 먹는 거 아시죠?
음, 맞다 맞다 맞다. 계란 계란 계란. 제가 어제 또 계란을 구웠거든요. 요거를 떡볶이랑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요. 그렇게. 구운 계란으로 드세요, 여러분. 떡볶이는 구운 계란과 함께. 뿅 까맣죠? 구웠다고요? 먹겠습니다, 이제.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 음. 음. 맛있어요. 떡이 아주 쫄깃쫄깃. 맛있다. 제가 이번에 고추장을 원래 그냥 순창 고추장 하고 쓰다가 그게 너무 매워가지고 좀 덜 매운 고추장이 있길래 그걸 샀거든요. 근데 그걸 넣으니까 확실히 덜 맵고 되게 더 맛있어요.
저는 밥을 다 먹고 좀 쉰 다음에 커피랑 요 케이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안 보이네? 야, 맛있겠죠? 제가 파리바게뜨 가서 사온 거예요. 요거를 밥 먹고 맛있겠죠? 아주 맛있구만. 저는 이제 빨래를 좀 개고 옷 정리를 좀 할까 합니다. 여름맞이 대청소가 아직 안 끝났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할 수 있을 때 해줘야 돼요. 아무튼 저는 이제 빨래를 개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굉장히 오랜만에 카메라를 켭니다. 제가 요즘에 음, 가장 중점적으로 하는 게 방 청소거든요. 지금 집을 싹 다 빨리 정리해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집 정리를 하고 있단 말이죠. 오늘은 좀 뒷배경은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요 이상한 커튼이 달려있는 방이 있습니다. 여기를 저희가 일하는 방으로 쓰고 데스크탑이랑 책상이랑 뭐 책꽂이랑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 방을 다른 곳으로 보내려고 하는데 진짜 말도 못하게 정말 더럽거든요. 그래서 진짜 빨리 치워야 될 것 같아가지고 빨리 치우려고 합니다. 진짜 심각해요. 제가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진짜 심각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빨리 제 책상이랑 바닥부터 정리를 하고 책을 조금 싸놓으려고요. 옮기기 쉽게. 일단 오늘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별거 하는 거 없어요, 집에서. 아시잖아요. 근데 빨리 이렇게 청소를 해야 또 이렇게 저희 집을 이렇게 잘 바꿀 수 있고 막 그래가지고. 어, 근데 너무 지금 너무 졸려. 너무 피곤하고 졸려가지고 커피를 만들어 왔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럼 지금부터 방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저녁을 만들 겁니다. 오늘 저녁은 그, 그 요즘에 엄청 유행하는 유부초밥 있잖아요. 그 위에 이렇게 막 토핑 엄청 올라간 거. 되게 네모네모. 근데 저희 집은 네모 유부는 없고 그냥 초밥장이 있기 때문에 <laughs> 초밥장께서 이제 나의 유부초밥을 책임져 줄 수 있는 거지. 아무튼 이거를 그걸 만들 건데 제가 뭐 만들 거냐면 그 명란이 있어요. 명란 마요 유부초밥을 만들 겁니다. 우! 그래서 지금 명란을 마요랑 비벼줄게요. 그리고 밥도 미리 이렇게 초, 초로, 초로 간을 해주겠습니다. 밑간을. 이게 보시면 명란 마요가 다 됐고요. 그다음에 밥을 덜어왔습니다. 이제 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하나에 먼저 벌려주시고, 여기서 포인트는 그 꽉꽉 채우지 않는 거예요. 꽉꽉 채우지 않고 요 정도만, 이렇게 보시면 요 정도만 채워줍니다. 왜냐면 위에 토핑을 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조금만 채워줄게요. 이제 요 유부초밥에 명란을 올려주겠습니다. 근데 이걸 다 제가 먹을 건 아니어가지고 일단은 제가 먹을 것만 빼놓을게요. 일단 다섯 개만 넣고 더 먹고 싶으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살살살살 잼처럼 발라줄게요. 이렇게.
다 짠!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제가 아까 여기 쪽파 올리는 거 까먹어가지고 쪽파를 좀 올렸어요. 원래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명란 마요, 유부초밥, 그 다음에 제가 또 이것만 먹을 수 없으니까 냉모비를, 소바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완전 일식이에요. 진짜 맛있겠죠? 아, 저 너무 배고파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빨리 먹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밥을 혼자 먹어가지고 넷플릭스를 보면서 먹겠습니다. 요즘 리버데일 너무 재밌어가지고 계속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는 거 아닙니까? 제가 안 보다가 뭔가 하나 시작하기 좀 그래서 안 보다가 최근에 다시 처음 시작했는데 너무 재밌어.
I have struggled with my
리버데일을 보면서 밥을 먹겠습니다.
Because he drew that boys will be boys. My brother was co-captain of the football team with Chuck.
먹어볼게요.
And Jason never mentioned it.
맛있겠다. 맛있겠죠. 진짜 멘타이가 안에.
And he never would have allowed it. Okay, well, I never met your brother.
헉!
But I'm not lying about what happened to me.
진짜 맛있어.
And Ethel's not lying.
음!
And proof or no proof, book or no book, I am going scorched earth on these privileged, despicable miscreants.
진짜 맛있어.
You want to get caught in that backdraft, Cheryl? Call me or any of these beautiful, young, strong, intelligent
음. 다섯 개로 안 될 것 같아.
slut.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One more time.
와사비를 좀 풀고
You're hiding something. Scoutmaster Joseph.
면투하.
He's lying. About what? The gunshot. It was him. He was teaching us how to shoot targets. I would love to.
Love to what? Real question. What exactly you expect to get out of this experience?
Short version, I just want to hear you guys playing my songs, making them better, recording them.
So, you feel qualified to write songs for the Pussycats?
Yeah.
For divas of color?
No. Maybe, maybe.
Look, this is...
I campaign for your mom. I get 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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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you don't. I mean, do you know why we're called the Pussycats? Because we have to claw our
아무 생각해도 내가 오빠 하나 주고 와야겠어요. 너무 맛있어서 후회할 것 같아, 나중에. 잠시만요. 하, 다녀왔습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혼자 먹을 수가 없잖아요. 음. 이거 진짜 꼭, 꼭 해주세요. 진짜 맛있어. 음.
out or drill.
여러분, 오늘은 제가 반대쪽으로 건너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대쪽을 열심히 한번 치워보겠습니다. 일단 연료를 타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다 치웠습니다. 일단 뭐지? 여기 책꽂이를 제가 다 방을 옮길 거기 때문에 어차피 책꽂이를 움직여야 돼서 그냥 책을 꽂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한 곳으로 다 모아놓기만 했고, 어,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오빠의 어떤 잡동사니, 그 다음에 저기 그냥 레고 박스들 이렇게 있고, 그런 다음에 바닥도 그냥 대충 한번 싹 이렇게 했는데, 일단은 여기를 옮길 때 대청소, 이거 가구를 싹 다 빼고 대청소를 한번 싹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열심히 했습니다, 여러분. 끝! 청소 끝!
음.
여러분, 저희의 오늘 저녁은 Chinese food입니다. 너무 그 soup dumpling이 너무 먹고 싶어서 Chinese로 먹기로 했어요. 그리고 빨리 이걸 먹고 저희가 일이 있어서 나가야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를 먹기로 했습니다. 헉, 수프를 한번 부어볼게요. 아, 여기 안에 고기가 있구나. 나와라. 고기야 나와라. 됐다. 얘랑 요 면이랑 마파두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soup dumpling 보여줘.
샤오롱바오.
짜잔, soup dumpling. 요거를 먹을 것입니다. 얘는 scallion 팬케이크예요. 얘를 이제 다 함께 먹겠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쫙 째서 국물을 음. 음. 마파두부. 미국에서 파는 마파두부는 좀 뭐라 해야지? 진짜 마라 맛이 나요. 그래서 맛있어요. 음. 오늘 밍먹만 먹으니까.
어?